안녕하세요. 팩트타로입니다. 오늘은 내년까지 해서죠. 총 1년 안에 내가 나를 사랑하는 진실된 어떤 운명의 상대를 만날 수 있을지, 그리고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일지, 내가 만약 그 사람을 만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지, 그러니까 좀 어떻게 보면 1년 안에 연애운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1년 안에 나에게 운명의 상대가 나타나냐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지금부터 카드를 보겠습니다. 내년 7월까지죠. 앞으로 1년간 나에게 어떤 연애 대상이 나타날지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연애 대상이 과연 운명의 상대일까에 대해서 좀 자세히 볼 거예요. 보겠습니다. 왼쪽부터 1번 카드고요. 여기까지가 1번, 2번, 3번, 4번, 5번입니다. 제가 1번 카드부터 한번 볼게요. 과연 나는 내년 1년 안에 운명의 상대가 나타날지에 대해서 보면, 일단 카드를 다 뽑아보고 해석을 해드릴게요. 과연 나에게 나타나는 운명의 상대는 어떤 사람일 것인가? 그래서 보자면, 그래서 보겠습니다. 일단 나에게 1년 안에 운명의 상대, 어떤 이제 운명의 상대다라고 하면은 하늘이 내려준 점지어준 나의 천생연분이라고 좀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이 사람하고 함께 한다면 나는 정말로 행복할 수 있고 평생 남편감이라고도 하죠. 일명 그런 남편감을 사실 지금 1년 안에 만나기는 좀 힘들어 보여요. 1년 안에 만나기는 힘들어 보이지만 그와 유사한 연애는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이제 이 여우 카드가 나타났다라는 거는 그 사람이 어떻게 보면 나에게 거짓말 또는 사기꾼이라고도 해석이 되지만 이 운명의 상대라는 데 있어서는 그 해석이 이 사람은 운명에 가까운 사람이다 라고도 해석이 돼요. 그러니까 즉 내가 이 사람을 만났을 때 앞으로 1년 안에 나는 되게 큰 연애를 하게 될 건데 이 사람이 내 운명의 상대가 아닐까? 정말 내 운명의 상대라면 이런 사람일 것 같아. 정말 천생연분, 내가 다시는 못 만날 사람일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는 연애가 될 정도의 큰 연애를 하시겠지만, 그 연애가 더 이어져 갈 수도 있고 안 이어져 갈 수도 있어요. 꼭 모든 사람이 사주팔자에 든 운명대로 정해진 연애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어쨌든 이 사람이 그 정도에 버금갈 정도, 하지만 확실하게 막 정해진 운명 이렇게까지는 아니라고 보이고요. 그리고 상대방은 굉장히 나에게 상처를 많이 줄 사람이고 싸움도 많이 줄 걸로 보여요. 이 10개의 카드와 10개의 몽둥이 카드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나를 너무너무 좋고 우리가 서로 열정적으로 사랑하고 서로에게 매력을 굉장히 많이 끌리지만 아무래도 인연이 깊은 하늘이 내린 그런 운명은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조금 더 좋으면서도 자꾸 이렇게 싸우는, 일명 상충살이 들었다고 표현을 하는 그런 싸우는 관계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람은 특히나 이제 말로써 상처를 주는 타입이에요. 이게 뭔가 그냥 못된 사람이라고서가 아니라 좀 예를 일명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이라거나 나하고 하나부터 열까지 맞지 않는, 그러나 King of Cups, 감정만은 터지게 만드는, 내 가슴을 박 터지게 만드는 사람인 거는 분명해요. 근데 이 사람하고 그래서 좀 나를 미치게 만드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운명의 상대는 아니라고 보였지만 운명의 상대라고 느낄 만큼의 아주 강력한 감정을 느끼게 해주는, 사랑의 감정을 느끼게 해주는, 내가 이 사람 하나만 있다면 돈이 없어도 나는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느끼게 해주지만 그만큼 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요. 싸움도 잦고 상처도 많이 주지만 그 누구보다도 사랑에 빠질 법한 그런 사람이라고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그 다음을 좀 카드를 보시면 여기서도 결국은 배틀, 그러니까 싸운다든지 어떤 죄악을 짓는다든지 여러 가지 상황이 펼쳐질 가능성이 커요. 근데 그 사람 자체가 나쁘다라기보다는 나하고 좀 안 맞는 스타일이라서 서로가 부딪히면서 그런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의 어떤 이런 나와 맞지 않는 점, 나한테 이렇게 좀 말을 못되게 하는 점이 아니라 잘해주는 점들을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보신다면 행복한 연애가 될 수는 있을 것 같으나, 사실 이 연애에서 결혼까지 이어진다거나 내가 이 사람하고 뭔가 깊은 관계로 더 나아갈까, 우리가 운명일까라는 생각은 사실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세상에 넓고 남자가 많고 나 하더라도 내 가슴을 설레게 하는 사람이 많은 편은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 사람은 이 King of Cups라는, Cups는 보통 이제 물을 담고 있는, 감정을 담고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감정을 뜻해요. 근데 그만큼 상처를 많이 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하고 함께 한다면 내가 너무너무 많이 힘들고 상처를 많이 받을 것 같아. 이미 카드 자체가 내가 좋으면서도 우울하고 계속 하면서도 나도 싸우면서 내가 내 바닥을 보게 되는 그런 사람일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뭔가 운명 같은 사람이겠지만 실제로 나에게 어떤 안배된 나의 운명에 정해진 사람은 아닐 것이다. 하지만 그에 버금갈 만큼 큰 연애를 할 것 같다 라는 게 첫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앞으로 1년 동안 운명의 상대에 대한 카드고요. 그 다음에 2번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 좋아. 한번 마저 뽑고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아까 여기서 또 뽑았지? 오, 와우, 이어, 와, 좋은 카드가 나오네. 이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나이가 어리든 많든 결혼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카드가 정해져야 되겠지만, 보자. 오, 그렇군. 이분들은 운명의 100% 운명의 상대라기보다는 한 궁합도를 보면 80에서 90% 정도 가량 굉장히 높은, 내가 아이를 낳아서 가정을 꾸려도 될 정도의 사람과 내년 안에, 그러니까 1년 안에 연애를 하실 거라고 보입니다. 그 상대는 처음에는 좀 나하고 싸울 수 있어요. 근데 그 싸움이 초반에만 싸울 뿐 나중 가서는 이렇게 좀 상처를 주고 그런 구간들이 있겠지만 그 시기를 극복하고 나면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많이 되는 관계예요. 금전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도움이 굉장히 많은 관계, 되는 관계고, 그리고 이 사람하고 함께하면서 new beginning 보이시죠? 그리고 천사 카드, 우정 카드, 그러니까 이 사람으로 인해서 내 인생이 완전 뒤바뀌게 되는데 그 뒤바뀌는 게 굉장히 긍정적이고 좋은 쪽으로 뒤바뀌게 되는 사람이라고 보여요. 그래서 1년 안에 만나는 사람은 싸울 수는 있어요. 초반에는 큰 싸움이 한번 있을 것이고 그 뒤에는 자잘한 싸움과 서로 상처 주는 말들을 하겠지만 그거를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며 이 사람으로 인해서 내 인생의 제2막을 펼칠 수 있다고 하니 과연 아이를 같이 낳아서 길러도 될 정도의 사람과 연애를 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이걸로 인해서 이제 여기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한데, 결혼함으로써 친구 관계가 한번 개편된다든가 또는 그 사람이 너무나 좋은 사람이어서 나의 동반자이자 친구이자 베스트 프렌드이자 연인이자 나의 어떤 남편이나 또는 아내가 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만약에 기존의 연애를 하고 계셨다면 이거는 새로운 연애에 대한 얘기거든요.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아니라면 저라면 이 좋은 기운이 들어올 때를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로또 운이 들어오는데 기존에 로또 용지 들고서는 새로운 용지를 사지 않는 것과 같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운이 많이 들어오고 이 사람은 솔직히 어느 사주집을 가도 야, 너네는 결혼해도 좋다라는 얘기를 들을 만큼 괜찮은 사람이다. 가정을 꾸릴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보이고요. 3번 카드를 좀 볼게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운명의 사랑인가 과연 나에게 일생에 한 번밖에 없다는, 또는 어떤 사람은 두 번이기도 하지만 한 번밖에 없다는 운명의 상대가 나타나느냐. 근데 밑에 카드가 좋지 않군요. 아하. 아, 그렇구나. 마저 뽑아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면 그 사람은 첫인상은 굉장히 좋은 사람인 거는 맞아요. 그리고 운명의 상대도 맞아요. 근데 운명의 상대가 맞긴 한데 그 운명의 상대가 좋은 상대라기보다는 어떤 악연이라고 하죠. 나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사람인 거는 맞아요. 처음에 보면은 잉어떼가 나온다는 건 돈이 굉장히 많고 또는 감정적으로 풍부하고 어쨌든 매력적인 사람을 뜻하거든요. 그러니까 흔하지 않은 매력적인 사람과 연애를 하게 되시겠지만 이 광대 카드가 뜨게 되면 앞뒤가 다른 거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좀 속이고 있다거나 뭔가 좀 그런 사람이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이 사람이 결국 좋은 사람이겠지만 보면은 싸우고 있는, 전쟁을 겪고 있는 여러 사람들이 칼을 들고 싸우고 있는 전쟁통이 보이고, 그리고 결국 저지먼트, 판단을 내려야 된다라는 얘기를 뜻해요. 그리고 그 심지어 판단은 그 당시에 나의 어떤 기분에 따라서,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일어날 일들이고, 그리고 내가 이 사람하고 헤어질지 말지를 직면해야지 결정되면 내 감정을 표출해야 된다고 하는 걸 봐서는 그 사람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내가 그 사람한테 마음을 홀라당 뺏겨요. 근데 그 사람이 겉으로 보이는 만큼 좋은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나를 좀 힘들게 하는 사람일 것 같고, 그래서 내가 단호하게 그 사람을 잘라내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쉽게는 못 잘라낼 것 같아요. 왜냐면 인연이기 때문에. 인연이 들어있으면 쉽게 이혼도 힘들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인연이기 때문에 쉽게 관두기가 힘들어서, 그래서 내가 그 관계가 아니란 걸 알면서도 질질 끌고 가지 않을까. 그러다 보면은, 근데 이제 그걸 억지로 그 사람을 잘라내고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지만 아니니까 잘라낼래 하는 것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헤어지는 쪽으로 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나의 마음, 내 감정을 마음껏 표출하셔도 좋다. 누구나 한 번에 일생쯤 겪는 굉장히 가슴 아픈 사랑, 나를 내가 너무 좋아했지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1년 안에 만나게 될 가능성이 커 보여요. 그래서 이 사람을 피할 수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는 그래요. 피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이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한층 더 성숙해지고 한층 더 좋은 연애를 할 수 있게 되는 거는 물론이고, 이제 긍정적인 쪽을 보자면요, 그만큼 상처가 크다는 얘기겠지만, 그리고 이 사람이 처음에는 굉장히 매력적일 것이다. 그런 사람하고 1년 이내로 연애를 하시게 될 거라고 보입니다. 그 다음에 4번 카드를 한번 볼게요. 문라이트에 이게 나왔구나. 봅시다. 요 카드는 굉장히 상반된 느낌을 갖고 있는 카드라서 제가 좀 자세히 봐야지 알 것 같아요. 다들 1년 안에 운명의 상대를 만나기가 쉽진 않은가 봐요. 여기도 문카드, 여기도 문카드 난리가 났네요. 봅시다. 이 사람은 어떤 운명의 상대는 맞아요. 내가 살면서 겪어보지 못한 굉장히 큰 감정, 특히나 이 밤카드, 이런 달빛의 이 양치기 때나 또는 이 문카드 같은 게 상징하는 것 자체가 어떤 감수성, 예술가, 그리고 감정적인 것들을 주로 많이 뜻하는 편인데, 이 사람은 나로 하여금 잠 못 들게 하고 나로 하여금 뜬 눈으로 밤을 지새게 하며 그 사람 생각에 막 심장이 터질 것 같고 너무 행복하고 꿈을 꾸는 것 같은 연애를 하게 해주는 사람을 1년 안에 만나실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사람은 역시나 1번 카드와 마찬가지로 너무나 많은 상처를 줄 사람이고 너무 많이 싸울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하고는 어떻게 보면 한때 불장난이라고 표현하는 그런 강력한 사랑을 하게 될 것 같고 가슴에 평생 남는 사랑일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 사람하고 어떻게 잘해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시겠지만 어쨌든 강하게 들어왔다가 떠나가는 사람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쉽게 이야기하는 어떻게 보면 혜성 같은 사람? 갑자기 어느 날 나타나서 갑자기 떠나가게 해서 평생 내 곁에서 계속 나를 생각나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될 거라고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좀 한동안 마음고생을 많이 할 것 같아요. 뜬 눈으로 진짜 밤 지새우며 눈물 하나, 노래 하나만 들어도 막 눈물을 펑펑 쏟게 만드는, 그리고 그 사람을 심지어 그렇게 떠나놓고 갑자기 또 나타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여요. 그래서 나의 인생에 한 번쯤 나를 불나방처럼 만드는 사람이고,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정말 막 노래, 이별 노래, 무슨 슬픈 노래, 연인 노래, 각종 노래를 찾아 듣게 되고 막 눈물을 찾고 나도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어쨌든 나의 감정적인 감수성을 폭발시킬 수 있는 사람은 분명할 거라고 보이네요. 어떻게 보면 재미있는 연애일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좀 힘든 사랑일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인생에 한 번쯤 이런 추억을 남기는 건 나쁘지 않겠어요? 저는 이미 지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만 겪는 사람들은 힘들 것 같긴 합니다. 그렇군요. 여기는 또 이렇게 나와버렸네, 카드가. 근데 오늘은 참 칼 카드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카드가 이렇게 장수가 많은데 유독 칼 카드, 싸우는 카드 이런 카드들이 위주로 나오네요, 계속. 봅시다. 이분 마지막 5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카드가 심상치가 않아 보여요. 기존에 알던 또는 앞으로 알아갈 우정에서 발전하는 사랑인데, 저는 이분하고 결혼하게 될 것 같아요. 나를 굉장히 잘 알고 있고 그리고 친구에서 발전한 관계이기는 하지만 물론 초반에 이분도 조금 싸웁니다. 그래도 싸움이 다른 아까 앞선 카드들에 비해서 큰 편은 아니에요. 보통 그냥 커플들이라면 싸울 법한 일들, 그러니까 초반에 맞춰가는 과정에서 약간의 싸움이 있고 그렇긴 하겠지만 이걸 보고 계신 분이나 또는 상대방을 누군가 그 운명의 상대가 둘 중 하나의 갑을 관계가 굉장히 분명해져요. 근데 그래서 힘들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렇게 정리가 딱 되면서 깔끔하게 연애를 진행할 수 있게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친구 관계에서 연인 관계로 발전을 하다 보니까 살짝 싸우고 갑을 관계가 정해지는 것 같은데 오히려 그게 정해진 운명이다라고 얘기하는 일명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와 함께 나오는 세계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이 월드 카드가 나오면 이 카드들 중에서 가장 강력하기로 두 번째, 운명에서는 두 번째로 강력한 카드를 뜻하고요. 또 오리지널 트리를 보시면 알겠지만 Moving Forward, Epiphany부터 시작해서 결국에는 내가 이 사람하고 함께 하다 보면 아, 이 사람이 내 운명이었구나. 나는 이 사람하고 함께할, 그러니까 결국 정해진, 이미 순서대로 보시면 이미 그렇게 정해졌고 결국 나아가다 보니 그게 정답이었네 라는, 즉 흐르는 대로 흘러가는 내 주변 사람들 중에서 내가 지인들 중에서 그게 어떤 결혼으로 발전하게 되는 이게 이제 제가 얘기했던 1년 안에 만날 운명의 상대일까요? 라고 얘기했을 때 나오는 정석인 카드인 것 같아요. 이제 초반부터 막 너무 잘 맞는 건 아니어서 고민을 하시겠지만, 아, 결국에는 얘가 나와 함께할 사람이겠구나, 내가 이런 사람과 결혼할 팔자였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해주는 그런 사람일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1년 아니니까 내 주변에서 좀 괜찮은 사람들 위주로 내가 친구를 많이 만들어 놓는 것도 방법이기는 합니다. 이왕이면 좀 골라서 친구를 만들어 놓고 사귀시는 것도 좋아요. 어차피 정해진 운명이기 때문에 그게 내 뜻대로 되진 않겠지만요. 그래서 마지막 5번 카드를 가지신 분들은 앞으로 1년 내에 정말 운명의 상대를 만날 수 있다. 그리고 그 운명의 상대는 내 주변에서 발전될 거고, 초반에는 좀 싸우긴 하겠지만 아, 내가 결국 이 사람이랑 결혼하게 되겠거니 하는 거를 본인도 느끼게 될 것이다. 입니다. 여기까지 팩트타로였고요. 언제든 궁금한 점 생기시면 댓글창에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